유튜브를 시작하고 구독자 수 5,000명을 찍을 때부터 광고 의뢰 메일이 들어오기 시작했다. 처음 들어왔던 광고 메일을 열었을 때 꿈에만 그리던 광고가 나에게 오다니. 정말 심장이 벌렁벌렁. 왜 나한테 광고를 주지? 별의별 생각에 잠 못 이뤘던 적이 생각이 났다. 그리고 한 번이 어렵지 거절하고 나니 이제는 글만 봐도 스팸성 단체 메일인지 내 채널의 영상을 한 번이라도 봤는지 글을 읽으면 알 수 있다. 내가 고창 보리국수 광고 의뢰를 선택한 이유는 진정성 있는 이메일의 내용이었다. 고창이 고향이고 고창에서 농사를 하는데 홍보가 미비해서 어쩔 수 없이 마케팅 일도 겸업해서 일을 하고 있다고. 긍정적으로 검토하겠다고 답변을 드리고 서울과 고창 간의 거리를 찾아봤는데 편도만 서너 시간이 걸려서 혼자 움찔했다. 촬영 가는 전날에는 새벽 5시에 일어나야 해서 잠을 설쳤다. 고창에는 영화관이 독립 시네마 하나밖에 없고 서울에서 흔히 흔한 백화점도 없다고 하셨다. 나에게 고창, 정읍 첫 느낌은 시골 촌동네 허허벌판이었다. 정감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삭막하고 조용했다. 교통편이 불편해서 거의 차를 타고 다녔다. 청보리밭 축제 현장에 도착했을 때 푸른 벌판을 보니 긴장했던 마음이 사르르 풀렸다. 자연이 주는 장관과 아름다움은 그 어떤 말도 표현할 수 없었다. 비록 날씨가 흐리고 비가 왔지만 비가 주는 센치함과 운치 또한 자연이 주는 또 다른 매력이다. 난 대자연이 주는 아름다움과 하늘 보는 것을 좋아한다. 꼭 소유하는 것만이 행복이 아닌 눈으로 감상하는 것만큼 행복한 게 없다. 보통 광고를 부탁했으면 마지막에 잘 찍어달라, 편집해달라, 몇 분 정도 나왔으면 좋겠다, 수정 작업을 해달라, 언제쯤 영상 업로드를 해주냐 이런 말씀들을 한다는데 이분은 그냥 먼 길 와줘서 고맙다고 해주셨다. 그리고 나중에 10만이 되어도 몸값 많이 올리지 말라고 우스갯소리를 하셨다. 나의 채널의 가능성을 보고 선택해 주셨고 나보다 많은 구독자 수를 보유한 사람이 고창 보리국수 편을 찍겠다고 하셨지만 내가 먼저 하겠다고 해서 거절했다고 말씀하셨다.
나에게 광고를 의뢰해준 분은 나에게 한 번도 뭔가 요구나 부탁을 하지 않으셨다. 그냥 나를 풀어놓은 듯 자유롭게 마음대로 찍으라고 하셨다. 뭔가 영상에 대해 바라지도 욕심도 부리지 않는 광고주님을 보고 이제까지 이런 광고주님은 없었다. 뭐 이런 광고주님이 다 있나 생각을 했다. 나중에 고창의 보리가 유명해지면 언제 어디서나 보리국수, 청보리면 특산품 가게가 나와서 청보리밭 축제에서 먹는 보리국수가 아닌 언제 어디서나 맛볼 수 있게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광고주님 감사합니다. 혼자 영상 촬영하고 여행 다니면 제가 다 나오는 전신사진이 없는데 제 몸이 다 나오는 전신사진과 풀샷을 찍어주셔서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고창에는 수박, 복분자, 장어가 유명하지만 나중에 여러분들 기억 속에 고창의 보리국수가 유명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MJ였습니다.